네, 안녕하세요. AJ BLOW입니다. 이번에도 경기 시작 전에 <laughs> 해야 되는데 경기 시작하고 나서 눌러버렸어요. 친구 볼라벤 그리고 이태원이랑 함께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투저그예요. 난리 났어요. 투저그 파이팅! <laughs> 해봅시다. 일단 상대편이 저그 프로 갈색 저프갈 기침 한 번만 할게요. <coughs> 아, 고맙습니다. 저프갈, 저프갈, 저그 프로. 일단 하나 적은 게 thank you긴 한데 나머지 갈색이 뭐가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뭔지 모르니까 일단 8번째 pylon 찍고 그 다음에 게이트 빵빵 늘려가면서 디펜스 해볼게요. 일단은 정찰 조금 천천히 갈게요. 빨리 가는 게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지금 가고 싶지 않은데 갈까? 지금 갈게요. <laughs> 사실 뭐 이게 뭐 특별한 뭐 계획이 있는 건 아니고 돈 미네랄 조금이라도 더 캐보려고 그냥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니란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상대방의 정보를 알고 적을 알고 나를 알면 지키지키 대투맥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고 <laughs> 일단은 갑시다. 오산시 저그 감사 감사. <laughs> 저한테 왔네요. 그래서 잘 알았구나. 하나 더. 오, 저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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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프프면 빡센데 그래도 해봅시다. 일단은 조금 방어적으로 가야겠어요. 나와라 질럿들. 시간은 어떻게 벌지? 너는 계속 괴롭히는 거 보니까 컨트롤에 자신 있는 형인가봐요. sunken이 지어져 있나요? 그냥 sunken 만들고 있고 노가스. 오케이. 프로토스 여기 흔들러 가볼게요. 흔들어 질려나? 여기 포지 올라가고. 그죠? 저 빨리 방어 올려야 되는데? 저 zealot들 움직이는 게 수상한데요? 그래도 빨리 포지. 보통 무빙. 저는 무빙입니다. 하나만 더. 뭔가 불안해요. 괴롭혀 봅시다. 둘, 셋. 돌아 돌아. 돌아서. 와, 이거 뭐야. 자, 빠져봐봐, 빠져봐봐. 엄청 당하는데? 비벼, 비벼. 비벼, 비벼.
이거 뭐 제 것도 못 맞고 오히려 그래도 이 정도면 선방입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일단은 할 수 있어. 오케이. 이 정도면 그래도 초반에 흔들기, 그죠? 갈색이 저를 흔들었고, 그 다음에 저쪽 입구 막고 있고, 얘도 입구 막고 있으니까 좀 여기다 버틸게요. 시간을 버는 게 목표라 제가 시간을 벌지 않으면 안 됩니다. 질러 나오는데 마중 나가볼게요. 나한테 오니? 나야? 나는 5마리지롱. 아, 여기 포토 입구 막아준다고? 그래? 그럼 안 되지. 그런 게 어딨어. 반칙이지. 네. 이 정도면 시간이 벌고 있죠. 그 다음에 지금 저그 쳐들어간 줄 알 거니까 또 급하게 또 sunken 지을 거예요. 그죠? Sunken 지으면서 와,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럴 텐데 3개나 있네. 저는 시간을 버는 게 목적입니다. Probe. 아, 저 probe 잡았어야 되는데. 일단은 이 부대로, 다른 another 부대로. 일로와 일로와. 왜 안 와? 그래 그래. 소수만 와. 소수만을 상대하겠다. 오케이. Pylon 빨리 지을게요. 미안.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짤짤이 한번 또 해볼까요? 너네 조금 일로 와볼래? 여기까지 따라와? 여기까지? 좋아. 고마워. 아, 저게 중요한 게 아니라 9시를 help 가야 돼요. 좋아요. 어디 가면 안 되지. 가두리! 가두리 성공. 4마리나 가뒀어요. 가두리. 오케이.
그래도 이 정도면 시간 잘 벌었다. 그죠? 오케이, 이제 히드라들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저도 지지미로 올릴게요. 오, 진짜 쉽지 않은 시간 벌기였어요. 하지만 해냈습니다. 오, overlord 잡기. 근데 저 오버는 틈틈이 잘라줘야 좋은 게 상대편한테 우리 시야도 안 보여주고, 그 다음에 그 저그도 조금 꼬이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잡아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정답은 아니고요. 오케이. 11시? 1시, 11시? 오케이. 일단은 센 싸움 해야겠다. 뭐 부대 지정 잘못한 것 같은데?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견제 들어올 거니까 대비해놓고요. 아, 자꾸 부대가, 이게 키보드가 여러 개 눌려서 부대 설정해놓은 게 막 풀립니다. 백? 왜? 오케이. 이거 뭐예요? 아, 저기 선생님 어떡하지? 어쩔 수 없지 뭐. 일단은 뭐 딴짓 안 하고 빨리 돈 소모할 겸 templar 뽑을 겸 할게요. 가스는 나와야지. 그렇지. 오, 뭔가 지금 뭐가 꼬였어요. 뭐가 꼬였을까요? 일단은 컨이 진짜 안 되네요.
오, 오, 진짜 이상하다. 뭔가 경기가 안 보여요. 경기가 안 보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일단은 저거 먼저 지지고, 저거 올, 올, 오. 와, 우리의 질럿이구나. 오케이. 왜 이렇게 게임이 안 보이죠? 뭐 나중에 보이겠지 뭐. 와, 쩐다. <laughs> 그 다음에 제 친구 살리고. 발업이 아직도 안 됐을까요? 제 주특기 저 발업 안. 시원한 드랍이죠. 저는 시원하게 지져볼게요. 이것도 지지고 합체. 나가버렸습니다. 둘 다 올. 그러면은 저그를 괴롭히러 가볼까요? 일단 괴롭히기 전에 뭐 충분히 지금 저희가 승기를 잡고 있어서. 왜? 아, 저는 이게 사이에 껴서 probe 춤출 때 제일 답답해요. 이거 왜 춤추고 앉아있는 거야 이거? 일단 적의 드랍이 또 오겠죠? 일단은 이쪽에 털린 것 같고, 저거 한번 더 털게요. 안녕, Overlord 봤니? 봤니?
풀렸다. 오케이. 다시 다 타. 다시 다 타. 다시 다 타고. <laughs> 왜 나야? 오, 시원한 오버드랍이 가고 있어요. 그럼 저는 이걸로 바로 지지고 바로 지질게요. 근데 templar 둘 중에 누가 하나 쓴 거거든요? 당연히 안 쓴 거 떨어졌다. 뭘 때렸어요? 오케이. 드랍장이. <laughs> GG. 가뿐하게 이겼네요. <laughs> 역시 친구들이랑 가는 게 좋아요.